음. 종류가 다 다르, 종류가. 이것도 다르네. 희한하네. 이거 지금 울릉도 이거 또 항인데 뭐 항 이름도 모르겠네. 초점이 잘 안 맞네. 원래 다 눌러주면 또 초점이 잘 맞습니다.
같이 한번 찍으시죠.
예. 이렇게. 난 지금 동영상 촬영 중인데. 이거 항 이름이 뭐라 했죠?
저동항?
저동항.
예.
오징어, 오징어 배 전부 다. 근데 나 울릉도 와 지금 어제 오징어도 한 번도 못 먹어봤네. 오징어를 먹어봐야 되는데. 그 울릉도에 지금 자리 잡을 생각이 있으십니까?
아, 저요?
예.
아예 한 번 와봐서 어떻게 합니까? 한 열 번은 와봐야지.
음, 음. <laughs> 한 동영상 계속 돌리고 있는데 이야기 좀 하실래요?
아, 저, 말주변이 없어서. 예, 저는 스- 스틸 샷에 좀 강한 편이라서요.
<laughs> 바다로 스킨스쿠버 사장님이신데, 그죠?
반갑습니다. 한국 사람 맞아요.
울릉도에서. 예.
한국 사람 맞고요.
예?
요게 오징어 잡이 배인데 이 추 보이죠, 추?
네?
저?
추를 이 납덩어리 이 큰 걸 추를 바다 속에 저 먼 바다 나가가 떨어뜨리면 이거 감으면 이게 이제 어 빛에 의해서 이 생명체로 보이는 거지, 오징어들이 봤을 때는. 그래서 쫓아와서 여기 걸리는 거예요, 여기 바늘에.
확실한겨?
야, 그래가지고 끌어올리면 이제 물을 먹물을 품으면서 나 살려줬어 이래 하는 거지.
여기 여기 울릉도 주민이시잖아요.
확실한겨?
네, 어.
야야.
울릉도 주민이시니까 확실한겨.
아니 내가 갑자기 그 오징어 해설사가 되는 것 같아.
아니, 그러면 이거 오징어 배는 그 가면 디젤인겨, 휘발유인겨, 가솔린인겨?
아, 요거는 디젤에 가깝습니다.
음, 냄새가 약간 디젤, 디젤 냄새가 나네.
냄새 나죠 지금? 네, 디젤 냄새 나죠.
음.
아, 우리 조연제 유튜브 너무 뭐 상식이 없어서 큰일 났습니다. 배는 웬만하면 다 디젤입니다.
배가 웬만하면 다 디젤이라고요?
야, 휘발유 없습니다.
아니, 우리 타는 배는 전부 다 휘발유잖아.
어떤 거요?
휘발유 없습니다.
우리 타는 제트스키하고 이런 거.
폭발하지.
아, 그 아니 제트스키 그 조그만 그거는 휘발유긴 한데.
아니, 이거 우리 언제 타나 이거?
어?
울릉도 주민분한테 물을 여쭤보셔야 돼. 저기 앞에 계시는 울릉도 주민분한테.
이 담화는 뭔게 전구, 전구 담화.
요거는 이제 이 전구를 바로 보면 실명을 할 정도로 엄청 밝은 거죠. 이게 몇 와트 정도 되겠습니까? 한 몇백 와트 될 것 같은데.
계단.
울릉도의 그 유일하게 있는 이 냉동 창고입니다. 어, 수협에서 운동, 운영하는 이 냉동 창고인데, 여기가 대한민국 출하되는 울릉도 오징어는 오리지널 여기서 다 나갑니다. 이게 그 뭐고 거기 일단 갑시다. 오징어가 라벨이 다 붙었어요, 여기는.
아, 진짜로요?
오징어.
예. 울릉도 오징어는 어
라베루가 다 붙어가 살았는 것도.
대게 대게 여기 생산된 거 택 붙듯이 여기도 택이 붙어 있습니다.
우리 근데 오징어 언제 먹노?
오, 오징어 잘 쓰고 싶어요.
야, 뭐야지요. 오징어 좀, 오징어 좀 사가야지.
말린 오징어요. 에이, 나중 사러 가면 됩니다.
아, 뒤에 봐. 산지 한번 봐봐라, 저. 와.
우와, 여기, 여기는 또 다르네요, 느낌이.
와, 죽인다. 예. 이거 눈으로 봐야 된다. 이거, 이걸로 봐가지고는 이걸 못 느끼겠네. 아. 이거,
요 캐릭터 재밌네. 얼음 쏟아지는 곳인데, 얼음, 얼음 쏟아지는.
아, 이거 얼음 쏟아진다고? 아, 이거 바바바박 쏟아지네. 열로 얼음이 나오는 모양이네.
그렇지. 얼음이 이렇게 오면 구름마 이래가지고 양쪽에 다 배로 가고, 이거는 구름마에 받고 하는 데겠지.
제 친구가 저거를 예전에 한번 딱 보더니 고추 싫어한대 그러더라고요.
어?
<laughs> 고추 싫어한대 그러더라고요.
음.
펭귄이 얼음을 쏟아내고 있구만, 이렇게 하면은.
아, 머리 희한하네. 머리. 홍합밥 먹었습니다. 홍합밥 먹었는데, 막, 그 맛집이긴 한데, 뭐 참기름을 너무 많이 태웠더라, 홍합밥 아줌마가. 홍합을 적게 하고 참기름을 많이 태웠는데, 뭐, 참기름을 너무 많이 태워가 좀 아쉽대요. 저는 사실 참기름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참기름 많이 태워보면 이 음식이 본연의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참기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여기 또 항에 있는 요 차를 봤는데, 이 차에 이마에 딸갔습니다. 차에 이마에 딸갔구만. 이게 사고의 원인이 됩니다.
근데 이거는 왜 여기 줄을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?
그 야힘으로 야가가나? 어, 왜 이래 묶어놨지? 어.
어? 그럴 수 있겠는데?
타이어 너무 많이 딸갔대. 사고 나는데.
그러니까 이게 동력이 조금 딸리니까 이거를 안에다가 저거를 한 거 같은데?
그럴 수도 있고 뭐.
그, 그런 용도로 쓸 수도 있는.
아니면은 또 저게 이제 돌낑기? 돌낑기, 돌낑기는 하고 또 다른데. 왜 저리 나는지 모르겠네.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. 어. <coughs> 자, 여기가 어딥니까?
어, 여기는 저동항인데요.
네.
우리나라 그 티비 시작하기 전에 끝날 때 하는 애국가, 예, 동해물과 백두산 할 때 동해물과 할 때 딱 처음 나오는 바위가 요 바위입니다.
동해 보는 거 말입니까? 아, 동해. 아, 동쪽에서 제일 처음에 뜬다.
예, 동해물.
맞이한다.
예, 그렇습니다.
울릉도에서, 어?
그렇습니다.
요바위가 처음 우리나라에 어, 해를 맞이하는 요바위네. 동해물과.
애국가 나올 때 첫 소절에 뜨는 장면. 요 바위 한번 비춰보여요.
음,
저 위에 향나무도 한번 보이죠? 저게 아마 저 정도의
음.
돌멩이에 뿌리를 내릴 정도면은 저거는 몇천 년이 됐다고들 이야기하더라고요. 바위에서 저 수분 없는 데서 저 정도 자라려 그러면.
그럼 물 한 번도 잘 크네. 지금 오늘 비 왔으니까 오늘.
그렇지, 물이 많으면은 토질이 좋으면 잘 크겠지만은
음, 비 왔으니까.
진짜 안 크가 따박따박 천 년은 됐겠죠.
저 위에 나무 한 그루 있네 또. 저 꼭대기에 나무 한 그루들이 다 있네. 바위마다. 아, 오늘 구름 봐봐라. 구름이 되게 빠르게 움직이. 어디 뭐, 요 어디 뭐 영화에 나오는 그런 분위기인데 지금. 그죠?
우리 도회장님 울릉도 어떻습니까? 이틀째인데
시원해. 일단 공기가 좋네.
고구마 뻥 뚫리죠?
공기가 좋아. 공기가 좋아. 저 고양이 싸우나? 고양이 싸워서 한번 비춰드릴게요. 왜 싸웠나 봐. 응? 왜 싸워? 야! 싸우지 마! 말 안 듣네. 말 안 들어. 말 안 들어.
왜 나오잖아.
저봐 얘기하는 저봐 얘기하는.
네. 재밌는 데 하나 있습니다.
요 잠깐만 이거 들어봐봐요.
가만있어.
요, 요 보이겠네.
재밌는 데 하나 보여.
파라다이스 호텔이 요 딱 있네요. 우리 차기 청년님이 또 울릉도에요. 호텔 하나 짓다 파라다이스 호텔.
울릉도의 제일 큰 객실 육십네 개짜리 호텔 파라다이스.
객실 육십네 개짜리 호텔 파라다이스랍니다. 요 저동에 딱 있네요.
아니, 준공전입니다.
자, 좀 이따가 또 올리겠습니다. 바이바이. 세고마리.